자, 선생님이랑 같이 중이 시사박 이과 문법 가볼게요. 자, 문법 두 가지네. 이번 시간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. 그죠? 어, 말은 외우지 마세요. 어떤 거를 주격이라고 하는지, 어떤 거를 what을 쓰는 건지, 그러니까 which랑 what 쓰는 거 배울 거예요. 자, he has a dog. It runs very fast. 그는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매우 빠르다. 자, 누구누구 똑같아요? 개랑 그것이 똑같죠. 자, 한글이나 영어나 똑같이 대부분의 언어들은 반복하는 거 좋아해, 싫어해? 그래서 싫어하지. 그래서 개를 두 번 쓰기 귀찮아서 it이란 대명사의 개를 지웠어. 그래서 he has a dog. 그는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개가 어떻다고요? 매우 빨리 달린다. 그래서 그 it을 대신하고 또 그 문장을 연결시키고. 자, 무슨 말이냐면은 개를 꾸며주기 위해서 이 원래 있던 it을 지우고 그 다음에 그 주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되죠. 음, 그래서 여기 which를 쓸 수 있어요. 자, 다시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자, 문장을 이어주고요. 두 문장을 이어줬죠. 문장을 이어줘요. 이어주다. 그죠? 그 다음에 또 그 명사를 꾸며줄 수 있어야 돼. 명사를 꾸며줘요. 다시 요렇게 되는 게 관계대명사라 그래요. 중요한 건 뭐라고? 사물일 때는 which. 그래서 반드시 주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된다. 별표다. 얘를 지웠으니까, it이란 애 지웠으니까 주어 자리 비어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밑에 볼까? This is a dog. This is a book. I bought it yesterday. 책이랑 it이랑 똑같다, 그지? 뒤에 it을 지웠어요. 그죠? 요렇게 꾸며준다, 그지? 그죠? 자, 얘는 누구 자리가 비었지? 목적어 자리가 비었다. 뭐뭐를 사다 하는 목적어 자리가 비었고, 뭐 사물이니까 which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하나 추가해서 목적어 자리가 비었으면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. which를 생략할 수 있어요. 언제만? 목적어 자리 비었을 때만 생략할 수 있어요. 주어 자리 비은 것처럼 위에 것처럼 이때는 생략할 수 없어요. 밑에 목적어 자리가 비었을 때만 생략할 수 있어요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밑에 거 볼게요. Kevin gave me the things. He had them in the pocket. 자, 그것들을 나에게 줬는데 그는 그것들을 주머니에 넣고 있다. 또 두 개 반복되는 거 있죠. 그래서 뒤에 걸 지웠어요. 자, 요렇게 되니까 우리 방금 앞에서 배운 것처럼 had 뒤에 목적어 비어있네. 그래서 the thing that 이렇게 쓸 수 있죠.
그죠? 근데 또 계속 뭐뭐 하는 것, 뭐뭐 하는 것 해서 얘가 반복되는 거야. 너무 길잖아. 세 단어가 반복되는 거잖아. The thing that, the thing that. 영어는 이런 거 싫어해. 그래서 the thing that을 뭘로 바꿨어? 그렇지, what으로 바꿨어. 자, what으로 바꾸니까 당연히 give me 뒤에 뭐뭐를 해서 목적어 한 자리 비어 있고 he had 뒤에 뭐뭐를 가지다 목적어가 한 자리 비어 있고 두 자리가 비니까 what이에요. 다시 앞에 which는 뒤에 한 자리씩 비었지. 주어 자리가 비든 목적어 자리가 비든. What이라는 거는 앞에도 한 자리 비고 뒤에도 한 자리 비고 두 자리가 비어야 돼. 몇 자리 빈다고? 두 자리가 비어야 돼. 그쵸? 자, 밑에 거 볼까? This is what, this is not 응. 이것은 뭐다 해서 한 자리 비고 I want to see, I want to eat for dinner. 어디 비었어요? 그렇지. Eat 뒤에 뭐뭐를 먹다 해서 한 자리 비었지. 그래서 두 자리가 비면 what. 알겠죠? 굉장히 쉬워요. 꼭 세 번 이상 다시 듣기 하는 거 기억하세요. 오케이? 여기까지.